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박 놀이일까 악마의 함정일까를 발표하게 된 도박의 속입니다.
문, 단,
음, 얘들아, 내가 어제 뉴스에서 봤는데 우리 같은 학생들도 도박을 많이 한대. 근데 그런 이유가 게임이래.
그래? 요즘 친구들도 게임에 현질을 많이 하던데?
그럼 걔네들도 도박 중독 아닌가?
음, 그런데 초등학생용 도박 자가진단 중독 설문지는 없대. 그건 중학생부터 있대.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초등학생의 도박 실태를 알아보자.
자, 조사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육 학년 학생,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설문은 모두 구글 설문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유료 확률형 아이템 문제의식에 대한 조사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 경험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음, 조사해보니 실제로 무려 삼십 점 팔 퍼센트의 학생들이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 경험이 있다는데요. 이 숫자는 생각보다 많은 숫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은 도박일까요?
네, 도박이 맞습니다.
네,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은 도박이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 경험이 있는 학생들과 없는 학생들을 나누어서 무엇을 도박이라 생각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검사 결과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 경험이 있는 학생들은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이 도박이라 생각하는 비율이 낮았습니다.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에 따르면 도박의 정의는 돈이나 가치 있는 소유물을 가지고 결과가 불확실한 사건에 내기를 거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렇기에 도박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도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에 대한 결과로 유료 확률형 아이템 구입 경험이 있는 학생들은 도박은 재미있는 놀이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다 등 도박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비율이 아이템 구입 경험이 없는 학생보다 낮으면 두 배, 높으면 세 배로 도박 중독에 빠질 위험이 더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앞서 말했듯이 유료 확률형 아이템을 구입한 사람이 도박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저희가 선배, 후배, 그리고 친구들에게 유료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아침 시간 등굣길, 그리고 점심시간 급식실에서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는 알기 쉽도록 카드뉴스를 통해 도박과 확률 아이템의 관계를 알기 쉽게 전달해드렸습니다.
학생, 교사, 학부모님들에게 학생 도박이 얼마나 문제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검사 결과 부모님들이 가장 문제의식을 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도박이 사회적 큰 문제라는 의식이 낮았습니다. 학생 도박 예방 교육 강화가 필요합니다.
학생 도박 예방 어떤 방법이 도움이 될지 학부모 선생님들께 설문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항목 속에 유료 확률형 아이템의 청소년 판매 금지가 학부모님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학생 도박 예방 교육의 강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확률형 아이템이 도박에 빠지는 통로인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술, 담배, 마약같이 중독성이 강하고 자가 통제가 불가능한 것과 같은 유형입니다. 따라서 도박 예방 교육의 강화가 필요합니다.
현재 초등학생용 도박 중독 자가진단은 없어서 초등학생들은 자신이 도박 중독인지 아닌지 알 수 없습니다. 검사를 하고 싶어도 중학생 설문에 의지해야 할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을 도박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사회적인 환경의 조성이 필요합니다. 저희의 목표는 우리 학교에서 끝이 아니라 우리 사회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 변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회 시간에 배운 헌법 속 기본권을 사용해서 국회 법률 개정 청원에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을 선생님의 도움으로 신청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이것으로 더 이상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도박의 위험에 빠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을
도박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내는 저희는
도박의 문!
단!
쏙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